안녕하세요. 티타임의 박성후입니다. 우리가 흔히 즐겨 찾는 카페, 대학생과 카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. 시험 기간, 조별과제, 심지어 잠깐 시간을 보낼 때에도 우리는 카페를 찾곤 합니다. 지금 제 앞에는 아메리카노 한 잔이 놓여 있는데요. 많은 학우분들이 찾는 카페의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이 아메리카노. 여러분들은 아메리카노가 왜 아메리카노인지 아시나요? 무관심 속에서 지나간 음료의 진짜 이야기, 티타임입니다. 아메리카노는 이탈리아어로 미국인이라는 뜻인데요. 미국에서 많이 마시는 커피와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에스프레소를 추출한 다음 물과 섞어 아메리카노를 만들 수 있는데요. 어떤 원두를 쓰는지, 에스프레소와 물의 비율에 따라서 같은 아메리카노라도 그 맛은 천차만별이라고 하네요. 아메리카노는 단맛보다 쓴맛이 더 강하게 나는 음료인데요. 커피 본연의 맛을 에스프레소보단 살짝 연하게 즐길 수 있는 음료입니다. 평소에 달지 않은 음료를 선호하시거나 시험 기간에 잠을 쫓아야 하는 학우분들이 먹는다면 적합할 것 같네요. 오늘의 티타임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박성호였습니다.